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시편 108편 1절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08편 1절로 13절 말씀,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을 정하였사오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이다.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오리니 주의 진실은 궁창에까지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을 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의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내 목욕탕이라. 에돔에는 내 신발을 벗어 던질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읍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꼬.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다 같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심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늘 동행하시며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승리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히브리어로 이 새벽을 사하르라고 하는데 그 뜻은 이 빛, 빛나다라는 뜻입니다. 새벽은 찬란한 햇빛이 빛나는 시간이고 이슬이 빛나고 총명이 빛나고 또 영성이 빛나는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각 나라 도시마다 성격이 좀 있죠. 어떤 도시는 낮이면 사람들이 웅성거리고 거리가 사람들과 자동차로 붐비지만 밤만 되면 조용해지는 그런 도시가 있습니다.
또 반면에 낮에는 정말 정적에 쌓여 있는 것 같이 조용하다가 해가 지면 휘황찬란한 네온사인이 켜지면서 사람들이 붐비기 시작하는 그런 도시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가보진 않았지만 미국의 이 라스베가스를 들 수 있습니다. 라스베가스는 낮에는 조용하다가 밤만 되면 조명이 살아나고 사람들이 살아나고 쾌락과 환락과 도박이 시작되는 그런 도시라고 합니다. 강도도 마피아도 낮에는 잠재고 저녁만 되면 활동을 시작한다고 해요. 이렇게 낮과 밤이 바뀐 도시들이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어떤가요? 외국의 경우에는 보통 이 유흥가와 주택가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그런 구분이 되어 있지 않죠. 그러다 보니 학교 옆에도 술집이 있고 교회 건물에도 술집이 있고 때로는 유치원에도 술집이 있는 경우도, 유치원 옆에도 술집이 있습니다. 대학가가 밀집된 신촌 일대의 밤 풍경은 어떨까요? 대학과 유흥업소는 서로 공생관계가 되는 것처럼 정말 번창합니다. 낮에는 잠자고 저녁이 되면 저녁을 깨우는 사람들이 많아지면 안 됩니다. 물론 때로는 공장에서 직장에서 일을 하기 위해서 밤을 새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나라와 민족을 위해 철야로 기도하는 분들도 계시죠. 최전방에 있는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밤을 지새며 전선을 지킵니다. 그들은 나름 고상하고 창조적인 일 때문에 밤을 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술과 쾌락과 향락 때문에 밤을 지새우는 사람이 많아진다면 그 나라는 점점 휘청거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살펴보면 하나님은 낮과 밤을 분명히 구분하셨습니다. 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도 그 신체 리듬으로 밤과 낮을 구분하셨습니다. 낮에는 쉬고, 밤에는 쉬고 낮에는 일하도록 인간을 지으셨다는 거죠. 그 질서와 리듬을 거역하다 보면 결국 건강에 무리가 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요즘 사람들은 그다지 중요하지도 않은 일 때문에 밤늦게까지 잠을 자려고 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 신앙인들에게 중요한 것은 신앙생활입니다. 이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 기도일 것입니다.
기도 안 하면서 신앙생활 한다는 것은 거짓말이겠죠. 그러면 기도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새벽인 줄로 믿습니다. 네, 이 새벽을 깨우고 기도하기 위해서 우리가 모인 것 아닙니까? 성경을 보면 새벽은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뒤를 이어서 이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기 시작했죠. 그런데 출애굽기 14장 24절을 보면 새벽에 여호와께서 불과 구름 기둥 가운데서 애굽 군대를 보시고 그 군대를 어지럽혔다라고 말씀합니다. 애굽 군대의 전열을 흩으시고 하나님의 백성을 구한 시간이 바로 새벽이었다는 것입니다. 역대하 23장 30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이 새벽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런가 하면 욥기 24장 14절을 보면 사람을 죽이는 살인자가 일어나서 활동하는 시간이 바로 새벽이다라는 말도 있습니다. 시편 46편 5절을 보면 하나님이 새벽에 도우시리라 라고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신약에 오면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시간도 새벽이었습니다. 다시 살아나신 부활의 시간도 새벽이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새벽은 기독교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08편을 지은 다윗, 이 다윗도 새벽의 사람이었습니다. 2절을 보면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이렇게 노래했습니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그의 직업은 무엇이었습니까? 베들레헴에서 양을 치는 목동이었습니다. 양은 본래 야맹증이 있어서 어두워지면 잘 움직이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목자는 해가 지기 전에 양들을 다 모아서 우리로 인도하여 그 양들로 하여금 쉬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이면 해 뜨는 이른 아침부터 양들을 데리고 나가야 합니다. 만약 그때 목자가 게을러서 늦잠을 자게 된다면 그 새벽에 이슬에 맞은 촉촉한 풀들을 다른 양떼들에게 다 빼앗겨 버리기 때문에 그 양떼들은 굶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목자는 부지런해야 하고 아침 일찍 일어나야 합니다. 새벽을 깨우지 못하는 목자는 양떼에게 꼴을 먹이지 못한다는 거죠. 다윗은 훌륭한 목자였습니다. 그는 매일 새벽을 깨우며 일어나서 먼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루의 일과를 시작했어요. 다윗의 특기가 뭡니까? 악기 연주잖아요. 특히 비파와 수금 연주를 잘했습니다. 그는 아침 일찍 일어나면 비파와 수금을 연주했습니다. 네, 그 비파와 수금 소리에, 그 아름다운 소리에 사람들이 깨우곤 했다는 것이죠.
새벽마다 불 꺼져 있는 교회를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비파도 깨고 수금도 깨고 사람도 깨어야 합니다. 그럼 우리는 새벽에 깨어서 뭘 해야 합니까? 먼저 감사하고 찬양해야겠죠. 3절을 보면 여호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뭇 나라 중에서 주를 찬양하오리니 라고 했습니다. 다윗은 새벽에 일어나서 감사 기도를 드리고 비파와 수금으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하루의 일과의 시작을 이 감사와 찬양, 기도와 찬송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밤새도록 술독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다가 아침에 겨우 잠에서 깨는 사람, 속은 쓰리고 머리는 쑤시고 입은 껄끄럽고 정신은 몽롱할 거예요. 그래서 냉수를 들이키고 해장국으로 속풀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반면에 새소리와 함께 잠을 깨어서 세수하고 옷 갈아입고 신성한 새벽 공기를 마시면서 성전에 나와 감사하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사람, 두 사람을 비교한다면 누가 더 행복할까요? 새벽마다 구름산에 올라가서 야호라고 소리치는 사람과 새벽마다 성전에 와서 주여라고 소리치는 사람이 있다면 누가 더 진짜로 깨어있는 사람일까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온 여러분들은 새벽마다 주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그런 성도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 새벽에 주님이 주시는, 새벽에 예비하신 그 은혜와 복을 마음껏 누리고 마음껏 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는 새벽에 나와서 정말 기도해야 합니다. 6절을 보면 새벽을 깨우는 다윗의 기도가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을 건지시기 위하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네, 다윗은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주여 응답해 주세요. 주여 오른손으로 우리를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은 그런 다윗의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사기 16장 19절 이하를 보면 당대의 영웅 삼손이 등장합니다. 그런데 이 삼손이 들릴라의 무릎에 베고 잠이 들었다가 블레셋 사람들에게 붙잡혀서 두 눈이 뽑히고 감옥에서 맷돌이나 돌리는 그런 신세로 전락하고 맙니다.
사도행전 20장 7절 이하를 보면 유두고라는 젊은이가 창틀에 걸터 앉아 있다가 그만 졸다가 떨어져서 죽습니다. 그날 다윗의 설교가 밤이 늦도록 진행되었던 탓도 있겠지만 안타깝게도 유두고는 졸다가 참변을 당한 거죠. 네, 기도 안 하고 말씀 듣지 않고 졸다가 제2, 제3의 유두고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기도의 힘, 기도의 능력을 믿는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이 새벽을 깨우며 이렇게 함께 기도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는 믿습니다. 기도의 능력을 믿습니다. 기도하면, 우리가 깨어 기도하면 그 어떤 시험도 위기와 고난도 실패도 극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새벽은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는 시간입니다. 새벽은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는 시간이고요. 그러기에 우리는 이 새벽을 깨우는 습관을 결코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찬양과 감사와 기도가 멈추지 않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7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성소에서 기뻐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방 나라들의 목록을 쫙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물리치고 그들로부터 이스라엘을 지켜주겠다, 책임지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네, 주님은 결코 우리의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는 어떻습니까? 예전하고 많이 달라졌죠. 사람들이 활동하는 시간은 점점 늦어지고 있습니다. 밤문화는 정말 발달해서 사람들을 미혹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SNS와 영상 콘텐츠들이 사람들의 개인적인 시간을 빼앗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 스마트폰 붙잡고 그런 것에 빠져서 밤을 지새우는 사람들, 특히 이 청소년들 중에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제 사탄은 이 시대의 밤을 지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와 기도를 해야 하는 그 시간들을 점점 빼앗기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11월 1일부터 21일까지 진행되는 다니엘 기도회는 빼앗긴 우리의 밤을 말씀과 찬양과 기도로 바꾸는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사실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는 분들은 그런 밤문화를 거절하고 새벽을 위해서 살아가는 분들 아닙니까? 네, 여러분들에게는 사실 밤이나 새벽이나 무엇이 문제가 되겠습니까?
교회적으로는 다니엘 기도의 기간 중에는 이 밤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 새벽 기도에는 따로 모이지는 않습니다. 이 11월 중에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 이 시대의 젊은이들과 성도들이 세상의 악한 문화에 물들지 않고 주님을 향한 찬양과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한 그런 영적 용사가 될 수 있기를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11월 2일부터는 새벽을 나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11월 1일에는 월삭 기도회가 있고요. 11월 2일부터는 새벽엔 따로 모이지 않습니다. 21일 동안 진행되는 다니엘 기도회 기억하시고 저녁마다 8시에 이 자리에서 모여서 함께 뜨겁게 찬양하고 또 말씀도 듣고 간증도 듣고 그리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그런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를 새벽을 깨우는 사람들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이 새벽을 깨우며 비파와 수금으로 찬양하며 기도했듯 우리도 새벽을 깨우며 찬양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뻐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대적들로부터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나라를 지켜주옵소서. 이 어둠과 암담한 시대에 우리의 영혼을 지키시며 인도하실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버리지 마시고 새벽마다 부르짖어 외치는 우리의 간구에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의 인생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들의 앞길을 가로막는 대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선한 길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